오늘은 여름이 백 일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직접 백일상을 차리려고 이렇게 소파를 밀고 여기에다 하는데 벽이 좀 노래가지고 하나 달았습니다. 여름이는 백 일인지도 모르고 울고 있대요. 음, 우선 백일상. 오! 저거 떨어졌다. 이 지 백설기는 쿠팡에 보면 착한 떡 치면 검색하면 나오세요. 떡을 안 하려고 해서 요새 떡 안 먹길래 코로나라서 나눠줄 사람이 없어서 이 지떡, 여름이가 쥐띠거든요. 올해 이천이십 년 쥐띠라서 이거 만 삼천구백 원입니다. 링크는 아래 참고해 주시고요. 이거 백 일은 제가 뽑은 거예요. 집에 프린트 있으면 뽑으신 다음에 그냥 액자, 다이소 액자에 꽂으시면 이렇게 되고요. 이 밑에 건 거는 천 원이에요. 다이소에서. 그 이것도 제가 출력한 거, 출력해서 두꺼운 도화지에 붙인 거고요. 저 좋아하는 다이소에서 삼천 원 주고 샀습니다. 도장은 여름이가 막도장밖에 없어서 제 한자 있는 도장을 찍었고요. 진짜 간단해요. 상차림 진짜 별거 없죠. 아, 그리고 케이크 있는데 케이크는 좀 이따가 올릴게요. 그리고 원래 떡을 안 하려고 했는데 제 친동생이 떡을 시켜줘가지고 백설기가 많이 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 주말에 처갓집도 갖다 주고 제 부모님 나눠드리고 하겠습니다. 그럼 나오게 한번 찍어봐.
종이 어딨어?
이렇게 그
나중에 또.
소리 안 나? 무궁화지 말고 소리 나게 해서. 여름군, 옷이 몸에 마음에 안 들어요? 먹는 거 아니에요. 찌찌, 찌찌, 찌찌. 아빠가 치발기 갖다 줄게요.
하나, 둘, 셋. 아버님도 살짝 숙여주세요, 어머니. 하나, 하나, 둘, 셋. 어, 잘하셨어요. 어머니랑 조금 붙어야 될 것 같아요. 하나, 둘.
이제 앞에 봐.
앞에, 앞에.
하나, 하나, 둘.
붙으세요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유진이 너, 너도 서.
이거 어째 좋아할까 좀.
유진이 그만 좀 서, 빨리.
네.
하나, 둘, 셋, 우. 앞에 봐요, 앞에 봐요. 하나, 둘, 셋.
남자 뺐는데.
하나, 둘, 셋. 웃어요, 웃어요.
안녕하세요. 여러분, 안녕하세요.
웃어요, 웃어요. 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. 아이고, 인상 안 쓸 때 빨리 찍어야 되겠다.
어휴, 어휴,
어, 좋아요, 좋아요.
좀 이따 볼게요.
좋아요, 좋아요. 좋아요, 좋아요.
가까이, 가까이 한번 좀 가까이.
좋아요, 좋아요. 이제 웃는다. 안녕하세요. 아, 안녕하세요. 빨리 찍어야겠다.
같이 하고 안고 한번 찍을까?
응?
안녕하세요.
오, 지금 또 떨어져. 많이 찍으면 건지지.
와, 여기다, 여기.
여름에 이천이십 년 칠월 이일 백 일입니다. 백 일.
아이고, 이제 인상 안 쓰네.
지띠, 지띠. 유여름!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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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여기 봐.
여기다. 안녕하세요.
여름 이제 기분 좋아졌네. 야! 먹을 거야.
뭐
응. 오, 안 늘어난다.
어. 아까, 아까 딱 먹었어요.
좋아요. 구독과 좋아요. 구독과 좋아요.